같이 있으면 기분 좋아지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 화면을 두 번 터치해보세요. 삶의 지혜와 행복이 찾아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은 외모보다 태도에서 나옵니다. 첫째, 긍정적인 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매력을 느끼게 하죠. 둘째, 경청하는 태도. 타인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진심으로 공감하며 대화하는 사람은 신뢰를 쌓기 쉬워요. 셋째, 친절과 배려. 작은 배려와 친절함으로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사람은 누구에게나 사랑받죠. 넷째, 유머 감각. 적절한 유머로 주위 사람들을 웃게 만들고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사람은 언제나 환영받죠. 다섯째, 자신감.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